화훼장식기능사 국가자격증 여러분들 응시하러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가장 기본이 되는 수직형을 데모해 드리겠습니다. 재료는 유스커스, 거베라, 장미, 소국, 리시안셔스, 편백 여섯 가지의 재료를 가지고 어, 수직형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어레인지 일곱 개 중 어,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어, 똑같은 재료를 가지고 여러분들 시험에 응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플로럴 폼이 세팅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오늘 여러분들이 어, arrangement에서는 물론 칼, 이렇게 자와 꽃가위가 이제 필요를 하는데요. 일단은 여러분들 플로럴 폼을 세팅을 좀 잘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예쁘게 세팅을 모서리를 조금만 좀 해주세요. 어, 이것이 꽃을 부드럽게 꽂는 하나의 어, 노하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플로럴 폼을 모서리를 예쁘게 조금 깎아 주시고요. 그 다음에 어, 플로럴 폼을 아홉 등분을 꼭 해주세요. 어, 그래야 여러분들이 중심 잡기가 굉장히 필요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형태를 잡을 때 어느 줄기로 위치가 와야 되는지 그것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어, 수직형을 자, 여러분이 길이를 얼마나 할 것인가 그것이 궁금하시죠? 뭐 여태까지 우리가 다른 화훼 형태도 마찬가지지만, 어, 원칙이 있습니다. 수반의 넓이 플러스 높이, 그렇죠? 어, 높이 플러스 그 다음에 곱하기 일 점 오. 그래서 오 센티미터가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물론 시각적 요소가 있긴 해요. 그렇긴 하지만 오십 센티미터면 가장 적당하고 예쁜 센티미터가 저는 된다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사선은 이렇게 꼭 요렇게 사선을 잘라서 이렇게 꽂을 것 같으면 사신을 꼭 이렇게 해서 자, 뒤로 오 도 꽂아준다. 이것이 엄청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꽂았을 때 자를 우리가 이용을 해서 얼마만큼의, 어, 센티미터가 되는지를 여러분들이 하시고 난 다음에, 어, 작업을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 수직형인 포인트를 잡는데 A를 꽂았어요. B는 B와 비원은 그 다음에, 어, 포인트가 먼저 잡아줘야 되겠습니다. 자, 포인트는 우리가 보통, 어, 장미로 이제 포인트를 해야 되는데, 장미는 자, A의 삼분의 일이죠. 그래서 하나, 둘, 셋. 그래서 삼분의 일을 잡는데 이 포인트가 적으면은 입체가 덜해요. 덜 예쁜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물론 원칙은 A의 삼분의 일이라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좀 넉넉하게 사선을 잘라서 P 포인트를 앞으로 사십오 도 꽂아준다.
어, 가운데서 사십오 도를 이렇게 꽂아줘야 됩니다. 일직선상에서 사십오 도 요거를 꽂아주고요. 다음이 C죠. 이제 그 다음에는 C는 우리가 정상적으로 A의 삼분의 일. 자, 요렇게 해서 하나, 둘, 셋, 요렇게 삼분의 일을 가지고 수직선상에 다시 꽂아줍니다. 이렇게 해서 수직선상에 나란히 있을 때 수직형이 지금 잘 되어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A와 그 다음에 P와 C죠. 그 다음에 B와 비원은 어디에 꽂냐 하면은 우리가 이 자기 주지에 A와 B 사이에 요 사이에 자, 이 라인에서 삼분의 일을 꽂든지 그렇지 않으면 P의 이분의 일을 꽂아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P의 이분의 일을 정해서 같은 선상에서 우리 A의 같은 선상에서 이렇게 같은 선상에서 다시 바닥 쪽으로 수평으로 꽂아준다. 자, 이것이 여러분들이 수직형의 아웃라인입니다. 어, 요것만 잘 하시고 시작하시면 수직형은 어려운 거 없습니다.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이 수직형을 만들기 위해서 이 원추의 형태를 잡아줘야 됩니다. 자, 그 형태의 원추는 A 선상에서 D를 잇는 이 사선을 여러분들 잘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사선을 그어서 여기에서 원추가 될 수 있도록 이것을 꽂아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선에서 다시 이 형태와 그러면 얘와 똑같은, 자, 그래서 이럴 때는 거꾸로 이렇게 세워서 똑같은 라인을 갖다가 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와의 원추를 만들기 위해서 다시 하나의 선이 들어오겠습니다. 그러면 똑같은 선에서 자, 이렇게 해서 하나가 들어와서 자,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이 선에서 이 원추가 딱 이루어지도록, 그런데 이렇게 했을 때 손이 닿으면 조금 더 안으로 집어넣어서 이런 형태를 만들어 주셔야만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원추를 만들기 위한 기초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이 수직의 어떤 그 매력을 느껴야 되기 때문에 어, 장미를 가지고 포인트를 좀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중간에도 하나 넣어 주시고요. 자, 이렇게 높이도 하나 넣어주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A를 만들어가는 과정을 수직을 먼저 해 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 장미만 넣느냐? 아니겠죠. 우리가 다른 꽃도 넣어서 이렇게 아웃라인을 먼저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층층층을 가지고 일단 꽃을 넣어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에 들어가지 않는 꽃이 어, 국화입니다. 자, 국화도 이렇게 좀 날씬한 것을 어, 꽃을 정리를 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물론 국화도 이제 또 들어가야죠. 여기 필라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그러면 우리가 주어진 재료에서 거베라가 있죠. 자, 거베라는 꼭 캡을 벗기고 써야 되는 게 여러분들 원칙으로 다 알고 계시잖아요. 자, 그래서 거베라도 넣어주시고, 자, 이러면 이 제일 위쪽이 통일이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주어진 소재 유스커스, 장미, 소국, 거베라, 리시안셔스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이 내가 주어진, 우리가 화훼장식 기능사에서 주어진 재료를 통일화시켜서 윗부분을 다 썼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선상에서 다시 여러분들이 이어야 할 것이, 우리가 여기 비율로 보면 여기가 팔, 그죠? 여기가 지금 삼이죠. 그러니까 이 여기 이 부분을 꽃을 많이 꽂아 주셔야 되기 때문에, 자, 우리가 어, 리시안셔스를 가지고 그 다음에 어, 꽂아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리시안셔스를 여기 뒤에도 하나 꽂아 주시고요. 자, 이렇게 뒤에도 하나 꽂아 주었습니다. 여기 뒤쪽입니다. 요게 뒤에도 꽂아주고 또 그 다음에 어, 이쪽에도 또 같이 꽂아서 이분의 P의 이분의 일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금 만들어 준 겁니다. 자, 그 다음에는 유스코스를 가지고 이곳을 타원을 만들어야만이 되거든요. 자, 그 다음에는 여기와 그 다음에 짧은 것을 넣어서, 자, 여기서 유스코스를 가지고 또 다시 형태를 만들어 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형태를 다시 만들어서 이 부분이 타원이 되도록, 자, 이렇게 보시면은 얘가 C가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C보다 어, 여러분들이 어, 여기 B와 비원이 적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약간 타원이 되도록 해 주셔야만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 유스코스를 이렇게 타원형으로 아웃라인을 잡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꽃을 이렇게 다시 넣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럴 때 꽃은 좀, 어, 라인이 있는 이런 꽃을 좀 넣어 주셔도 좋겠습니다. 자, 대칭적인 꽃을 꼭 넣어주지는 않아도 되지만 그래도 될 수 있으면 대칭적인 꽃을 여러분들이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곳에다 라인에다가 일단은 꽃을 하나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도 통일을 보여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 리시안이 있고 여러분들이 없는 게 있죠. 자, 그러면 여기 이 부분에는 장시에는 장미를 꽂아서 하나의 또 같은 형태를 만들어 주고요. 자, 그러면 이 부분에서 제가 장미 리시안셔스 들어갔으니까 국화가 안 들어갔잖아요. 자, 그래서 제가 국화를 거기에다가 하나, 자, 여러분들 똑같이 국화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어떻게 생각하면은 이 아랫부분도 통일이 되게끔 이렇게 해서 꽂아주면 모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국화도 넣어서 통일이 되어서 이렇게 되면은, 자, 이렇게 보세요. 여기 수직선상에 그 다음에 이 부분은 타원을 만들어줘서 그 다음에 여기를 메꾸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장미를 갖다가 더 메꾸고 장미를 다시 메꾸고 그 다음에 다시 메꾸어서 똑같은 선상에 항상 들어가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리시안도 다시 또 하나를 메꾸고 그 다음에 리시안도 또 하나 메꾸고, 이래서 좌우 대칭이 조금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꼭 대칭 아닌 꽃을 사용은 해도 좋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이쪽에 장미를 꽂았으면 장미, 그 다음에 리시안을 꽂았으면 리시안, 이렇게 대칭을 서로 만들어 가서 여기 아래 부분만 우리가 어, 색상도 고려해야 되고 어, 형태적인 꽃도 고려해야 되고 주어진 재료를 이곳에 많이 넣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 여러분들이 거베라를 지금 어, 여 장미 속에 여기 넣어야만이 중심이 많이 잡혀요. 그래서 자, 이 장미와 이 사이에 어, 거베라를 넣어서 이렇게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거베라를 같은 선상에 케이블 벗겨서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수직과 그 다음에 이, 이 곡선의 의미로 다시 연결시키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주어진 꽃을 여기서 많이 꽂아서 제가 여러분들 형태, 어떤 형태가 나왔는 것을 보여주겠습니다. 수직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많, 음, 어, 어려운 건 아니에요. 어려운 건 아닌데, 그러나 원칙을 벗어나면은 이 수직은 우리가 주어진 꽃에서 형태 모두가 필요하죠. 자, L자형도 필요하고, 어, 역티도 필요하고 삼각형도 필요하고, 그 중심이 되는 형태가 바로 이 꽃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은 이 수직의 의미를 잘 파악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랬을 때, 자, 우리가 지금 자, 거베라가 지금 하나, 둘, 세 개 들어갔어요. 그러면 포인트 밑에 여러분들 거베라를 하나 꽂아주면은 굉장히 그 포인트 중에서 다시 무게를 잡을 수 있는, 어, 중심을 잡을 수 있는, 무게를 잡을 수 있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거베라가 오늘 서양 꽃꽂이 수직형에서는 제가 어, 거베라를 다섯 개만 쓰려고 그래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네 개까지 썼죠. 자, 그러면 여기에 거베라를 꽂으면은 다섯 개의 거베라와 어, 우리가 통일된 꽃을 마무리를 하면 수직이 바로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서 이렇게 된 원추와 이 타원형의 모습이 나오면은 수직형은 잘 꽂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기 거베라를 하나 더 넣어서 윗부분을 더 균형을 좀 맞춰주고요. 자, 이렇게 해서 거베라를 맞춰서 꽂았습니다.
자, 수직형의 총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제께 우리 이렇게 지금 제가 꽂은 것을 여러분들한테 총정리를 해드리면, 자, 처음에 A는 수반의 높이 플러스 넓이 곱하기 일 점 오, 그래서 오십 센티미터를 정해서 했고요. 자, 높이가 이 화기에 우리가 화훼장식 기능사에서 주어진 화기에 비례한 높이입니다. 그래서 A를 정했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수직형은 P를 먼저 꽂아야 된다 그랬죠. 근데 P는 A의 삼분의 일이라 하지만 조금 더 여유롭게 꽂았습니다. 그래서 포인트가 굉장히 포인트답게 보이고요. 그 다음에 C죠. 우리가 C는 그 다음에 어, P와 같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포인트를 좀 많이 높이 꽂았기 때문에 똑같은 선이 아니라 조금 우리가 여기 A의 삼분의 일 그대로 제가 C를 정했던 겁니다. 그래서 여기와 여기가 이런 라인 선상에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B와 비원이 P의 이분의 일입니다. 그래서 요거, 이것이 P의 이분의 일 길이입니다. 자, 보시면은 양쪽에 이 라인 선상에 A의 선상에 C와 D는 바로 여기 P의 이분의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길이를 일단 정했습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형태가, 즉 얘기하면 이 원추의 형태며 다시 타원을 이루면은, 그리고 우리가 통일된 재료를, 자, 유스커스, 장미, 거베라, 국화, 리시안셔스 이렇게 우리가 주어진 재료를 통일로 올려놓고 그 다음에 이 부분에 균형을 잡아서 거베라를 지금 다섯 개를 써서 이렇게 균형을 잡아서 수직형을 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수직형은 생각보다 많이 쉬워요. 어, 그래서 자리만 잘 잡으시면은, 어, 기본이 되는, 어, 역, 역티와 그 다음에 삼각형과 일자회 그 기본만 이것을 가지고 기억하시면 그 다음 형태가 많이 쉬워지리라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주어진 재료 편백을 여러분이 여기 뒤에서 일방형이잖아요. 어, 수직형은 일방형이기 때문에 편백을 이렇게 꽂는데, 자, 편백은 테라신 기법으로 여러분들 이렇게 꽂아주시면 돼서 길고 짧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꽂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많이 편백을 많이 꽂아서가 아니라 그러면 덥수룩해 보이죠. 그러면 작품이 답답해 보여요. 그러니까 짧고 크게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어, 수평형 또는 이렇게 기울어서 꽂아주시면은 어, 보이지, 플로라 폼이 보이지만 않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작품의 마무리는 일방형이기 때문에 편백을 이렇게 꽂아서 마무리를 하시면 되는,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걸 너무 길게 한다든가 너무 짧게 해서 어, 하시면 안 되고요. 자, 뒷 마무리도 요렇게 예쁘게 크고 작고 해가지고 예쁘게 모습을 마무리하면은 수직형이 완성됩니다. 자, 그래서 어, 총정리 아까에서 다시 편백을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서양 꽃꽂이 일곱 개 중에서 가장 처음 여러분들 그지 배우는 수직형을 여러분들한테 지금 데몬을 했습니다. 어때요? 예쁘시죠? 어, 그래서 이렇게 입체감이 보이도록 하시면은 아마 잘 꽂았다 생각이 드실 겁니다. 네, 청강입니다. 감사합니다.